Hello everyone, this is Jean and welcome to my channel. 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들이랑 아주 구석구석 열심히 일하다 뭐 이런 표현을 하나 알아볼 건데요. 영어로는 get your hands dirty 이런 표현입니다. 준비한 자료는 심슨 애니메이션 이게 있고요. So get your hands dirty 이런 표현인데요. 어, 그럼 하나씩 알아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일할 때 손이 지저분하잖아요. 지저분해지잖아요. 뭐 먼지도 묻고 흙도 묻기도 하고. 그러면 그러니까 손을 보면 손이 거칠고 뭐 이렇게 하는 걸 보면 열심히 일한다는 걸 알 수 있잖아요. 여기 보면 이렇게 꼬맹이랑 여기 손이 지저분하죠. 어, 우선은 get 동사의 특징을 하나 알아야 하는데 우리가 I get it이랑 아, don't get me wrong 이렇게 배웠을 때는 get이 이해하다라는 뜻으로 이제 쓰였고요. get은 어떤 상태로 만들다 이런 뜻이 있어요. 어떻게 뭐, 뭐 강요를 한다든지 뭐 힘을 가해서 뭐 일을 하게 한다 이런 뜻이 있고요. Your hands, 너의 손이 dirty한 상태로 만드는 거예요. 여기에서는 너의 손이 dirty한 상태로 만드는 거. 그래서 지저분한 상태잖아요. Dirty 하면 dirty, dirty t가 이제 발음이 약간 그 어, 미국식은 dirty 이렇게 되고 영, 영국식은 dirty 이렇게 될 거예요. 그래서 즉 노동이라든지 피, 땀, 눈물 이런 걸 하면서 이제 일을 열심히 한 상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your hands가 dirty한 상태로 하는 게 이제 일을 열심히 한다 이렇게 되고요. 그러면 같이 관련 이 자료 볼게요. 어, 제가 이제 찾아, 인터넷 찾은 건데 You need to get your hands dirty, Poindexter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You need to. Need 하면은 뭐뭐 할 필요가 있다 이런 뜻이죠. Get your hands dirty. 열심히 일할 필요가 있어. 들어볼까요?
You need to get your hands dirty, Poindexter.
한 번 더.
You need to get your hands dirty, Poindexter.
같이 읽어볼까요? You need to get your hands dirty, Poindexter. 한번 들어볼게요.
You need to get your hands dirty, Poindexter.
한 번 더.
You need to get your hands dirty, Poindexter.
따라할까요? You need to get your hands dirty, Poindexter. You need to get your hands dirty. You need to get your hands dirty. 이렇게 얘기했고요. 한 번 더 들어볼게요.
You need to get your hands dirty, Poindexter. You need to get your hands dirty, Poindexter.
네, 이런 표현입니다. 근데 저는 이제 여기서 만든 거는 나 오늘 열심히 일해야 해 이렇게 만들었고요. 그래서, 그래서 주어가 I, 나죠. I need to, 나 뭐뭐 해야 해. I need to get my hands dirty. Get my hands dirty today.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같이 읽어볼게요. 열 번 읽어볼게요. 우선 다섯 번.
I need to get my hands dirty today. I need to get my hands dirty today. I need to get my hands dirty today. 나 오늘 열심히 일해야 돼. I need to get my hands dirty today. 나 오늘 열심히 일해야 돼. I need to get my hands dirty today. 나 오늘 열심히 일해야 돼. I need to get my hands dirty today. I need to get my hands dirty today. 자, 그래서 열 번 읽고 이제 blah blah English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get my hands dirty가 그냥 열심히는 아니고요. 아주 아주 어, 밑바닥부터 여러 가지 다 하는 건데 어, 예를 들면 자영업을 한다 그러면 가게 문 열고 청소하고 손님 맞이하고 뒷정리하고 뭐 이런 식으로 퇴근이 없는 그런 일인 거죠. 그래서 이 블로그를 하더라도 블로그 개설하고 사진 찍고 편집 배우고 예쁘게 만들고 글 잘 적고 키워드 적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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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리플 달아주고 하는 이런 일부터 백까지 다 하는 게 get your hands dirty 이렇게 되고요. 주의할 점 있습니다. Hands는 항상 복수로 써요. 그래서 여기에 S를 제가 이렇게 빨간색으로 할게요. 왜냐하면 손은 두 개이기 때문에 두, 항상 복수를 쓰고요. Get my hands dirty 하면 내가 열심히 일한다. Get your hands dirty, 너가 열심히 일한다. 이렇게 됩니다. 한국 사람이 영어에서 약점이 있어요. 뭐냐면 관사, a, an, the, 그리고 시제, 단복수 이런 게 있습니다. 이런 거를 주의하면, 이걸 주의하면, 이걸 주의하면 한국 사람 치고 영어를 잘함. 네, 이렇게 됩니다. 요 생각의 그 관점을 바꾸는 거예요. 이걸 조심하면 사전 뜻 알아볼게요. To get involved with 하면 to get involved with 하면 참여하는 것인데 all aspects 거의 대부분의 면, 그러니까 of your job 너의 일에 거의 대부분에 참여를 하는 겁니다. Routine, 루틴한 일, practical, 실질적인 일, 아니면 more junior work, 아랫사람이 하는 일, 그리고 dealing with people directly, 그리고 사람을 바로 직접 상대하는 일까지요. 그러면 approval이라는 뜻이 여기서 어, 좀 좋은 뜻이라는 그런 긍정적인 의미가 있고요. 그러니까 왜 어, 어, 네 일을 할 때, 내 일을 할 때 저는 사장 마인드로 합니다. 주인 의식을 가지고 합니다. 약간 이런 뉘앙스입니다. 어, 그래서 예문 또 같이 볼게요. 이거는 음, Easy Learning Idioms Dictionary라고 해서 Harper's Collins Publisher에서 가지고 왔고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천천히. Getting their hands dirty keeps top managers in touch with the problems of customers. And it shows everybody that serving customer is important. 네, 우선은 getting their hands dirty라고 했으니까 일을 열심히 했는데 keeps top managers, 상위 매니저, 그러니까 상위 매니저들은 굳이 열심히 일 안 해도 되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너무 막 밑바닥 일까지는 안 해도 되는데 그렇게 밑바닥 일까지 다 하니까 in touch with the problems of customers. 이 고객의 문제를 계속 알 수가 있었고요. In touch with라고 해서 제가 색깔을 어, 조금 이렇게 바꿨어요. 어, 왜냐하면 이게 지금 keep something in touch 하면 뭐뭐인 상태가 되다 이렇게 되니까 top 매니저들이 일부터 백까지 다 하는 함으로 인해서 고객들의 문제를 알 수가 있었고 그리고 it 이렇게 하는 것, top 매니저들이 일부터 백까지 다 하는 걸 보고 everybody 모두가 어떻게 생각하냐면 serving customers, 고객을 돕는 것, 고객의 섬기는 것, 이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보여주, 아, 알게 되었다 이런 뜻이겠죠. 네, 아주 잘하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예문이 여기 나와 있습니다. 그럼 관련 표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저는 이제 영어 공부를 어, 이렇게 저는 이제 좀, 어, 좀 머리를 좀 쓰려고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어, 이렇게 좀 하기 싫을 때는 이미지 같은 것도 보고 이렇게 공부를 하는데요. 보면은 세 가지 이미지 제가 가지고 왔고요. Time to get your hands dirty. 이 표현이 있고요. Don't be afraid to get your hands dirty. Don't be afraid 하면 두려워하지 마세요. 이렇게 얘기 나와 있고요. Talk is cheap. Talk is cheap. 이야기하는 건 싸요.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한번 해석해 보시겠어요? Time to get your hands dirty. Don't be afraid to get your hands dirty. Talk is cheap. Get your hands dirty. 자, 스스로 해석해 보시라고 했고요. Time to get your hands dirty. 지금부터, 이제부터 열심히 일할 시간이야. 그 다음에 Don't be afraid. 어, 일부터 백까지 다 해야 된다는 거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말아라. 일을 열심히 해야 된다는 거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말아라. 어, 저도 여러분들이 이제 영어 공부 열심히 해야 되는 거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Talk is cheap. Cheap. 싸다는 거죠. 뭐가 싼가요? 말로 하는 거. 어, 제가 친구가 하나 있는데 그 친구가 입으로 그렇게 다이어트를 하는 친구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사람들이 약간 비속어긴 한데 하나 말씀드리면 입으로만 다이어트 하는 사람, 어, 아유 살 빼야지 살 빼야지 하는 사람들, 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입으로, 입으로만, 그러니까 입으로는 다 부자 됐다. 그쵸? 말로는 다 성공하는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말로는 누구나 할 수 있지. Talk, talk is cheap. 근데 실질적으로 실행, 그러니까 행동으로 보여줘야 되겠죠. 그래서 제가, 그래서 제가 열 번, 이십 번 소리 내서 읽고 말하기를 강조하는 거예요. 말로는 다 영어 천재고 말로는 다 원어민이고 말로는 다 이제 영어 다 정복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진짜 해야 되는 건 열 번, 스무 번 소리내서 읽고 말하는 거. 실제로 이 지금 다들 뭐라고 얘기하냐면 어, 쌤, 실제로 말해보니 다르네요. 다르네요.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시고 있거든요. 즉 그동안 안 했다 이런 뜻이겠죠. 그러니까 영어, 영어를 일, 이, 삼, 사로 하는 게 아니라 주관식으로 필요할 때는 말도 써야 된다는 거. 자, 그러면 이제 time to get your hands dirty. 그러면 don't be afraid. 두려워하지 마시고 하루 열심히 사시기 바랍니다. Talk is cheap. 말은 누구나 하잖아요. Get your hands dirty. 오케이, 오늘도 크게 꿈꾸면서 열심히 일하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Dream big, work hard. 오케이, live, work, create. 오케이, so, 아, 그리고 하나 제가 링크를 달 건데요. 여기 보면 브이오에이라고 Voice of English, 어, America, 미국의 소리라는 건데 Time to get your hands dirty 이런 식으로 또 이제 관련 자료를 제가 찾았어요. 그러니까 이, 이게 실제 쓰이는 건데 어, 여기 보면 음, 두 가지 뜻이 있다고 나와요. 하나는 열심히 일하는 거, 그리고 하나는 나쁜 일에 가담하는 거. 그런데 이제 보통 우리가 쓰는 표현은 열심히 한다, 이런, 이런 식으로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Okay, everyone, thank you for watching. Thank you for listening this video and see you next time. Bye bye.